자, 오늘은 어, 오십 대 중반에 미국 하와이에서 인생을 아주 즐기고 있는 어, 그런 분의 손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원래 이제 손이 굉장히 좀 이렇게 부드럽고 그리고 좀 아름다우시고요. 손이 또 이렇게 굉장히 좀 길쭉하십니다. 그래서 딱 보시면은 이분은 이제 육체 노동보다는 어떤 이제 정신적이고 또 영적이고 그리고 또 아름다운 걸 추구하시고 뭐 예술을 즐기실 것 같은 그런 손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어, 미적 감각도 굉장히 이런 분은 또 뛰어나시겠죠. 그래서 그런 분의 손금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생명선인데요. 생명선이 이렇게 두뇌선하고 어, 붙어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오시고요. 어, 밑둥지까지 쭉 내려오십니다. 굉장히 이렇게 건강을 타고나셨고요. 여행선이 이렇게 쭉 하나 나와 계세요. 그래서 이런 여행선은 이제 먼 데와 인연이 있고, 어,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이렇게 이제 멀리 가서 사시는 거죠. 해외에 나가실 수도 있고요. 이제 자기 어떤 이제 활동량이 굉장히 많으신 겁니다. 이 생명선에서 좀 넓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만큼 일을 많이 하시는 이제 거겠죠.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분이 이제 자기 고향을 안 떠나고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이렇게 이제 계신다 할 때는, 음, 어떤 한 가지 일에 계속 이렇게 집중을 하시거나 한 가지 일을 해오시거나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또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그 잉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양어장에 가가지고 양어장 관리를 하시는 그 분의 손금을 이렇게 봤는데 그분이 이렇게 쭉 나와 계세요. 이 손금이 이렇게 그분이 이렇게 좀 더 반경이 컸는데요. 그분한테 그래서 여행을 좋아하시냐고 이렇게 물었더니 여행은 별로 안 좋아하시고 이렇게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계속 이렇게 그곳에서 자라가지고 그 양어장을 이제 잉어를 이제 기르시고 그렇게 하셨다고 해요. 어렸을 때부터 쭉 계속. 그래서 그런 분도 간혹 이렇게 계시는 것 같아요. 그 근데 이제 그분을 보니까 그분은 이제 잉어를 이렇게 기르시면서 보니까 전 세계로 수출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미국이나 캐나다 그리고 이제 그 태국, 음, 그리고 유럽 또 수출을 하시고 베트남 그리고 대만. 지금은 이제 대만 쪽에서 이렇게 잉어 사업이 또 굉장히 이렇게 활발하게 펼쳐진다고 하, 하시는데 그분 말씀으로요. 뭐 이런 게 하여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일에 그 계속 이렇게 하시는 분도 이런, 어, 손금이 이렇게 나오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손금을 이제 일편단심 민들레라고 해서 이렇게 일심이죠, 일심. 그 마음을 지키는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또 이런, 어, 이게 또 보이는 것도 같습니다.
그 제가 아는 분, 아는 사람들 이제 보, 이제 보다 보면 이런 손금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 보면 되게 이렇게 마음을 지키고 있는 분들이 되게 이렇게 많으십니다. 어, 어떤, 어, 그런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오른손도 보시면은 생명선이 이렇게 쭉 타고 이렇게까지 내려오시죠. 어, 제가 좀 잘못 그렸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더 가는데 이제 보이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깊고 선명하고 뭐 뚜렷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건강하시죠. 근데 이제 밑둥지에서 보니까 요렇게 이제 사업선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음, 사업선이 건강선을 또 뒷받침해 준다. 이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 사업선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뇌선을 볼까요? 두뇌선도 이렇게 여기서부터 쭉 시작해 가지고 곡선을 그려서 이렇게 내려오신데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요. 이렇게 월구, 어, 상단 부분까지 이렇게 내려와 계시네요. 인기선도 이렇게 보이시고요. 인기선은 뭐 이렇게 이제 인기를 이제 받아서 이렇게 생활하시는 또 일을 하시는 이제 그런 부분인 거죠. 사람들은 이렇게 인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요런 선들이 좀 보이시는데 이건 이제 건강선으로 보입니다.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이제 건강이 떨어지고 하시면, 체력이 떨어지고 하시면 이런 선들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술이라든가 담배라든가 여러 가지 하, 또 이제 안 좋은 것들을 하시다 보면 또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감정선을 보겠습니다. 감정선은 굉장히, 어, 감정선이 굉장히 특징적입니다. 이렇게 쭉, 그러니까 아주 진하게, 아주 진해요. 가서 이렇게 검지 쪽으로 이렇게 <coughs> 어, 향하시는 감정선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목성구 중앙으로 향하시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상, 어, 지선이 나와가지고 향상선을 또 타고 이렇게 올라가, 향상선이 올라가요. 아우, 뭐 아주 대단합니다. 이분의 특징은 아주 감정선이 굉장히 잘 발달돼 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검지까지 올라가신 분들의 그런 감정선은 어떻습니까? 뭐 굉장히 이상이 높고 이상주의자이시죠. 이상주의자. 이제 기품도 굉장히 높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인정도 많고 어, 상대방도 굉장히 이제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어, 따뜻한 마음씨를 이렇게 가지고 계신 거예요. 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제 이렇게 쭉 직선으로 뻗어가지고 목성구 쪽으로 가시는 이 이제 손금은 뭐 굉장히 이제 성공을 향해서 달리는, 열심히 하는 이제 또 그런 어, 어, 부분이 또 보입니다. 뭐 이렇게 일을 굉장히 <laughs> 일을 사랑하시는 그런 분으로 보이세요. 이렇게 성공의 욕구가 강해 보입니다. 살짝 이렇게 밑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지선이 보였다가요. 이렇게 다시 뻗어서 뭐 향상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십니다.
향상선은 뭐 노력선인 거죠. 인생을 이제 성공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는 그런 부분이 보여요. 뭐 이런 부분들은 약간의 이제, 어, 뭐 인생 사시다가 어떤 이제 좀 감정선이 하향한 것은 별로 이렇게 좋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마음의 상처라든가 뭐 스트레스라든가 뭐 그런 부분을 또 이제 나타내기도 하는데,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감정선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 이제 운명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운명선도 이렇게 쭉 가시, 가시는데, 아, 이 장애선이 이렇게 툭툭 끊어졌네요. 장애선이 이렇게 보여요. 여기도 보이시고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어, 여기도 장애선이 이렇게 하나 나와 있는 거죠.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삼십 대 후반, 뭐 사십 대로 보이고요. 다시 이제 좀 뭔가 좀 바꾸신 것 같아요. 길을 바꿔서 살짝 나와 있는데 다시 이렇게 끊어집니다. 그래서 오십 대 중반이신데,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 감정선의 지선에서 운명선이 이렇게 쭉 올라가세요. 그래서, 어, 이분의 이 이제 운명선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장애로 많이 끊어져 가지고 우여곡절이 많았을 텐데, 이제 연세를 좀 이제 오십 대 중반 이후부터 이렇게 감정선의 지선을 타고 이렇게 운명선이 올라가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이제 마음이 좀 따뜻하시고 인정이 많고 하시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또 이렇게 일, 일을 하실 수 있는 이제 그런 또 부분이 이렇게 보이시네요. 재물선도 보시면은 아, 두뇌선에서 이렇게 상향 수성선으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올라가요. 굉장히, 어, 이제 상업적이고 이렇게 재물적인 이제 그런 의미도 있으신데요. 다시 또 재물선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올라가십니다. 아주 그냥 그 손가락 끝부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인생을 굉장히 뭐 행복하고 뭐 만족하게 이렇게 사시는 분으로 보이시는데, 장애선이 하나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쭉 보이고, 여기서 또 이렇게 하나 올라가는 선이 보여요. 근데 아직 여기가 이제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장애를 잘 또 이렇게 뭐 넘고 이거를 또 이제 넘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별 문양이 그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꽃이 피는 거죠. 태양구의 별 문양은 인생의 꽃이 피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인생에 장애가 없으면 재미가 없어요. 그 장애를 넘어가야 꽃도 피고 자기한테 또 영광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음, 뭐 이분은 뭐 백이십 세까지 사시겠다고 이렇게 살고 싶다고 하시는데, 지금 현대 시대는 이제 뭐 과학도 굉장히 좋아지고 의학도 좋아지고 뭐 먹는 것도 좋아져 가지고 뭐 백 세 시대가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세까지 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렸는데, 오십 대 중반이면 아직 뭐, 어? 뭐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육십 대부터 인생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 육십 대부터 진짜 인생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또 꽃이 피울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것도 장애선 같은 느낌인데 뭐 금성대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금성대가 이렇게 선이 이렇게 쭉 살짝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보여요. 금성대도 굉장히 이제 미적 감각이라든가 그런 이제 매력도 있으시고 뭐 끼도 있으시고 그런 부분이 또 보이시고요. 수성선 하나 보이시고, 요거는 이 선은 저기 이제 간장선으로 보이시네요. 간장선은 어떤 이제, 어, 물이라든가 뭐 해외로 나가서 사, 나가서 사신다거나, 그래서 이게 물과 가까이 있는 곳에서 사시다 보면 운이 더 풀릴 수도 있겠습니다. 오른손 한번 봐볼까요? 두뇌선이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이제 이 제화성구 쪽으로 가시고 수성구, 수성구. 이제 좀 보시면은 S자 모양을 그리고 있어서 굉장히 어떤 이제 기획력도 뛰어나시고 뭐 수완도 좋으시고요. 뭐 환경 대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학에도 재능이 있으실, 있, 있으시고 뭐 관심 분야도 굉장히 많으세요. 이런 분, 이런 분들은 예, 두뇌선이 그렇게 보이시고요. 이제 여기 신비십자 문양이 있으십니다. 사진에는 안 보이는데 엄지손가락에 그 부처의 눈이라고 이런 손금이 보이셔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 영감이 굉장히 뛰어나시고, 음, 어떤 이제 그 보이지 않는 기운에 의해서 어떤 보호되어지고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생은 어떻게 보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인생사 세용지마라고 했는데, 하늘이 뭐 그 사람에게 어떤 계획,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뭐 일반 사람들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뭐 운명선에 뭐 장애선들이 꽤 이렇게 나와 계시고요. 그래서 뭐 우여곡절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 이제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사업선이 보십시오. 사업선이 굉장히 막 뚜렷하게 나와가지고 어떤 일에 대한 열정이라든가, 어, 하겠다는 뭐 의지, 뭐 책임감 그런 거는 굉장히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수성선 하나 이렇게 나와 계시고, 간장선이 이렇게 나와 계시네요. 간장선. 그래서 이분은 <clears throat> 이렇게 물가 근처에 가시면은 가셔서 사시다 보면 운이 더, 운이 더 풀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분은 뭐 정치하신 분들이나 뭐 경찰이나 그런 분들한테서도 많이 나오는데, 뭐 사회운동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또 많이 나오신 것도 같은데요. 이제 이런 분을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물가 근처에 사시거나 뭐 물을 많이 드시는 것도 뭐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간장선이라고 이렇게 한 게 하나 나와 있네요. 이제 감정선 이쪽 그 오른손 감정선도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요, 이렇게 쭉 나와 계시는데 뭐 왼손하고 비슷하십니다. 검지를 향해 가지고 가시고 목선구를 향해 가서 향해서 가시고, 그리고 이제 이 선이 하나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게 어 감정선으로 보입니다. 이중 감정선이죠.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마음씨도 따뜻하시고 배려도 많이 하시고 인정도 많으시고 뭐 성공하고자 하는 욕구도 이렇게 보이시는데 이 짧은 감정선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어떨 때 보면 굉장히 이제 뭐 이렇게 직설적이고 냉정하고 이제 그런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굉장히 굉장히 불의와 타협을 하지 않고 어떤 이제 강단 있는 성격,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솔로몬 링이 하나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솔로몬 링은 어떤 이제 정신적이고 철학적인 그런 부분이 더 이렇게 여분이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이제 가르치는 직업에서 이렇게 보이기, 보입니다. 이런 선들이. 요거는 이제 운명선이에요. 보니까 이 감정선에서 지선이 나와가지고 쭉 가다가 살짝 이렇게 약해지는데 이 선을 타고 이렇게 운명선이 검지를 향해서 올라가요. 그래서 이분은 뭐 오십 대 중반, 육십 대가 넘어서라도 이렇게 쭉 성공을 향해서 달리는 뭐 그런, 그런 기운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분은 감정선이 굉장히 이렇게 발달해 있으셔요. 그래서 음 이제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가지고는 이제 손금을 보면 두뇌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감정선이 또 굉장히 예, 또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인 거죠. 사람의 마음. 그래서 이제 머리가 좋으면은 물론 이제 그 사람이 잘 헤쳐나가서 어, 어떤 이제 인생을 뭐 이렇게 잘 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지만은 어떤 이제 뭐 정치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뭐 이 두뇌선이 잘 발달해 가지고 인간관계라든가 하, 하다 보면 예, 이 감정선이 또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 마음을 나타내는 또 그런 선이기 때문에 어, 감정선이 잘 이제 발달이 되다 보면 이런 이제 이 위쪽에 감정선 위에 인생이 또 이렇게 잘 펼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